안녕하세요. 곰팡이 제거 단열 시공 전문업체 힐더홈 이창현입니다. 인테리어가 다 끝난 아파트인데 이제 일 년이 좀 지나고 나서야 어, 베란다에 문제가 생겨서 저희가 시공하려고 나왔는데요. 여기 외벽! 외벽을 맞닿아 있는 베란다의 외벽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지금 다 벗겨져 있고 그래요. 현장을 이제 파악하고 어, 어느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촬영을 시작하는 건데, 갈라지고 떨어지고 부풀어 있고 페인트가 그랬던 현장이에요. 온도차가 심해서 났던 거겠죠. 어, 여기는 햇볕이 전혀 비추지 않는 곳이래요. 굉장히 view가 좋아요. 근데 한번 한번 봐주시겠어요? view, 와, 좋다, 좋다, 좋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view는 좋은데 해가 안쪽으로는 들진 않아요. 여기가 북향이라고 그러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디까지 작업을 했냐면 어, 떨어져 있는 페인트, 떨어지려는 페인트, 떨어져 있는 페인트 다 벗겨내고 지금 여기에 곰팡이 제거하고 중화시키는 중화제까지 도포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치 쓰리 저희 항균제를 도포한 상태입니다. 그럼 곰팡이가 앞으로는 피진 않겠죠. 근본적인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열을 들어갈 겁니다. 보시면은 이 모서리부터 파랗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장을 찍었을 때도 요 벽면만 지금 문제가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뭐 볼 것도 없이 여기는 까진 부분은 온도차가 심하고 요쪽까지도 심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벽까지 지금 외벽 상태여서 지금 이렇게 어, 위에서 보면 번개자 모양이겠네요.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어떤 단열재가 들어갈 거냐? 기능성 단열재 보이시죠? 어, 두께는 삼십 티, 삼 센티미터란 얘기죠. 그리고 겉면에는 회색으로 빛깔이 보이고 가운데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보이지만은 여기는 우레탄 폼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시멘트 표면, 여기는 석고 왜 안 붙이냐 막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여기 석, 코팅된 데는 어, 석고처럼 준불연 자재입니다. 준불연 자재라서 불이 붙어도 한 시간가량은 어, 석고처럼 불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저희도 매번 보여드리죠. 이렇게 여기 불에 타요. 타는데 이렇게 해도 꺼집니다. 자기 소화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이렇게 하는데도 불이 붙지 않아요.
요건 아싸리 이제 준불연 자재라 이렇게 불이 붙지 않습니다. 너무 얇지 않냐? 어느 분은 너무 두껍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공간의 활용성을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이 삼 센티미터를 씁니다. 이 삼십 밀리미터만 써도 저희가 여태까지 십 년 이상 동안 했을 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고요. 밀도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최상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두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막아지는 거죠. 그리고 요게 마감재예요. 중요한 건 여기다 이제 페인트를 칠해도 이제 무관해지는 거죠. 이게 최적의 두께라고 어, 저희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이걸 했을 때 결로는 적어도 생기진 않았다. 그리고 곰팡이 안 생기게끔 약품 처리해서 어, 베란다 여태까지도 한 번도 문제가 된 적은 없었다 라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어, 여기를 이제 곰팡이 코팅까지 했다 보니까는 근본적인 원인인 결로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이제 단열 들어가겠죠? 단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손단열이라고 하거든요. 진짜 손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뭐 맞춤 정장을 입히듯이 이렇게 손으로 단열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벽 쪽에 바짝 붙어 있어서 압착하고 있는 거고, 지금 여기 틈이 안 보일 정도로 단열을 붙이는 거고, 이 부분 한번 보시면은 삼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얘네들 둘이 붙이면은 더 좋을 텐데 여기를 압착을 하고 나서 이 부분은 이제 우레탄 폼으로 이제 기미를 해줄 건데, 저희가 붙일 때는요 스피드 폼이라고 해서 이제 빠르게 경화가 돼서 굳는 그런 폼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들어가는 이 폼은요 이제 난연성 폼을 쓰고 있습니다. 비투가 적혀 있는 난연성 폼으로 해서 어 이제 들어가고 있고, 단열이 되는 폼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 공간을 채워줄 거예요. 이 한 뼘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안에 채워지면서 이제 여기가 메꿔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폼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채워지는 게 보이실까요?
어, 열화상 카메라를 좀 가져왔어요. 지금 열화상 카메라로 보시면은 오, 확연히 차이 나죠? 지금 안 한 부분과 한 부분이에요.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외벽 쪽 안 한 부분, 지금 옆쪽에 똑같은 부분의 외벽인데도 빨갛게 보이죠? 빨갛고 노랗고 이런 부분은 따뜻한 부분이에요. 물은 반드시 뿌리고 작업을 합니다. 물을 뿌리면은 얘네가 수성이라 또 물을 빨아들이면서 빨리 굳긴 하거든요. 물 뿌리라고 새끼야.
이것도, 이것도 내보내주세요.
<laughs> 어, 이 두께를 보시면은 저는 그래요. 지금까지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이 정도의 두께에서 냉기가 발생되는 거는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단 한 번도. 이 삼십 밀리미터가 어, 굉장히 단단해요. 밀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내가 이렇게 쳐도 남지도 않고 굉장히 단단해요. 팔 두꺼운 거 볼, 진짜 안, 안 돼요. 이거, 이거 잘 안 돼요. 눌리지도 않아요, 잘. 여태까지 문제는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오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세 시 이십 분쯤 넘어갔습니다. 단열 부분은 전체 다 된 것 같아요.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을 뿌려주고 경화되는 작업들을 좀 빨리 이뤄지게끔 작업을 합니다. 일단은 지금 단열이 다 됐는데 놀라운 점은 오전보다도 되게 따뜻해졌어요. 오늘 날씨 되게 사실 춥거든요. 입김 나오는 거 안 보이시죠? 저도 안 보여요. 근데 중요한 건 추워요. 되게 추운데 여기가 단열을 다 하고 나서는 되게 아늑해졌어요. 지금 양쪽으로 창문을 열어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바람도 들어오는 상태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따뜻했어요, 공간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단열을 하고서 환기를 시켜도 그렇게 춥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내벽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더 차가워요, 사실은 지금. 그런데도 지금 여기 공간은 아늑하고 지금 되게 좋습니다. 제가 열화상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벽면 부분이 물 다 있는 부분, 물 뿌려져 있는 부분은 이렇게 차갑게 나와요, 분명하게. 근데 뿌려지지 않은 부분은 이렇게 따뜻하게 나오죠. 네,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예, 분명한 외벽인데도 이렇게 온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십 점 오 도, 지금 밖은 네, 영하 영 점 칠팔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도 여기 십일 점 삼 도, 이 정도도 올라가죠? 내벽 한번 찍어볼까요? 내벽. 오, 구 점 팔. 내벽보다 외벽이 지금 더 따뜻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외벽 쪽인 라인이라 이쪽까지 진행을 했고요. 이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마감을 이제 세라믹 탄성 코트로 마감을 할 겁니다. 여기 기민해 놨던 폼들을 다 이제 잘 잘랐어요. 잘 잘라서 이제 뭐를 할 거냐, 망테이프를 붙이고 퍼티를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저희도 사람 손으로 한지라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그래도 단차가 잘 맞습니다. 네, 이 단차가 잘 맞는 데를 제가 이제 자, 꼼꼼하게 붙여주고 퍼티 한 번만 준비해 주세요. 자, 퍼티 작업을 해줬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퍼티 작업을 이렇게 하고, 네, 오늘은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어제 망테이프하고 이어지는 부분에 망테이프하고 어, 핸디퍼티 한번 발라주고 말리고, 오늘은 평탄화 작업하고, 그리고 모서리에 있는 부분을 저희 각대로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한번 어, 자세히 봐주시면은 이렇게 반듯하게 모서리를 마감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어지는 부분, 요런 데 그리고 요런 모서리 같은 부분에 이제 실리콘을 처리를 했고요. 이런 모서리, 네, 실리콘 처리를 했고요. 바닥도 물이 새어 들어가지 않게 실리콘 처리를 마감을 다 했습니다. 페인트를 칠하려고 하는데요. 세라믹 탄성이라고 거기다 저희 항균제를 섞어가지고 이제 맞는 페인트를 여기 전체 다 깔끔하게 칠해주도록 할 겁니다. 아주 새 베란다처럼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이제 페인트 한번 <laughs> 칠하고 다시 올게요. 단열이 들어가고, 여기는 조금 어두워서 좀 가만히 있어요. 여기도 단열이 들어간 부분인데 전혀 어, 티가 안 날 정도로 페인트가 깔끔하게 칠해졌고요. 여기는 세라믹 탄성으로 마감을 했고요. 항균 작용도 하니까 곰팡이도 번식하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일단 결로로 인해서 페인트가 들뜨고 곰팡이가 생겨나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일단 단열을 다 들어간 상태라서 음, 결로는 생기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페인트도 전체적으로 칠해서 새 베란다처럼 깔끔하게 진행이 됐고요. 다만 저희가 단열을 했더라도 중요한 거는 환기는 시켜주셔야 돼요. 항상 환기, 나는 한 시간을 시켰다, 매일 삼십 분씩 시켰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최소한이라도 내가 출근했을 때 좀 열어놓고 퇴근했을 때 들어오셔서 닫아주시는 거를 좀 추천으로 해드릴게요. 얼만큼이냐 한번 이쪽 와주시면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게 이쪽에 열렸죠. 그럼 반대쪽 그렇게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밝은 모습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녁에 끝났고 여기가 대전이다 보니까는 환한 모습으로 찍어드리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됐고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대전이었고요. 힐더홈 이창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